50대가 넘으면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치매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치매는 나이 들면 오는 병 아니야? 하지만 의사들은 단호히 말합니다. 치매는 70대에 시작되는 병이 아닙니다. 40대, 50대 때부터 만들어지는 병입니다. 뇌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 뇌세포를 천천히 죽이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의사들이 절대 입에도 대지 않는다는 뇌를 파괴하는 음식 3가지를 공개합니다. 1. 부드러운 살인자, 트랜스지방. 빵, 도넛, 쿠키, 과자. 겉보기엔 달콤하고 부드럽죠. 하지만 그 속엔 트랜스지방이라는 가짜 지방이 숨어 있습니다. 트랜스지방은 마가린, 쇼트닝 같은 식물성 기름을 인위적으로 고체화하면서 만들어집니다. 문제는 이 인공지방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관을 서서히 막는다는 것입니다. 혈관벽에 달라붙어 염증을 만들고 뇌로 가는 혈류를 점점 차단합니다. 결국 뇌세포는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지 못하고 서서히 굶어 죽기 시작합니다. 의사들은 말합니다. 트랜스지방은 뇌를 조용히 질식시키는 살인자입니다. 도넛 한 개, 과자 몇 조각. 그게 대수롭지 않게 느껴지겠지만 그때마다 당신의 뇌세포 수천 개가 영영 사라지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아침 식탁에서 마가린을 없애고 제과류를 끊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뇌가 살아있습니다. 뇌의 건강은 결국 혈관의 청결함으로 결정됩니다. 이 달콤한 독 액상과당, 탄산음료, 과일 주스, 에너지 음료. 당신은 하루에 몇 잔을 마시나요? 이 음료들 속에는 액상과당이라는 달콤한 독이 들어있습니다. 의사들은 이 물질을 뇌의 인슐린을 파괴하는 독성 단맛이라 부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당뇨병은 혈당 조절의 문제지만 치매는 그보다 더 깊은 차원의 뇌 당뇨병입니다. 의학적으로 알츠하이머병은 제3형 당뇨병이라 불립니다. 뇌세포가 에너지인 포도당을 쓰지 못하게 되고 뇌 전체가 굶어 죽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액상과당은 이 인슐린 시스템을 직접 교란합니다. 콜라 한 잔, 사이다 한 캔. 그 속의 액상과당은 뇌세포를 혼란시키고 에너지 공급을 차단합니다. 결국 뇌는 나는 먹고 있는데도 배가 고프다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먹고 더 마시고 더 피로해집니다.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 뇌세포는 점점 무기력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매일 액상과당 음료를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2배 이상 높았습니다. 단맛이 당신의 뇌를 위로하는 게 아닙니다. 단맛은 당신의 뇌를 천천히 녹이고 있습니다. 3. 뇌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가공육. 아침에 간편하게 먹는 햄, 소시지, 베이컨. 누구나 즐겨 먹죠. 하지만 의사들은 절대 먹지 않습니다. 가공육 속에는 아질산 나트륨, 질산염 같은 첨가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첨가물들은 색을 더 선명하게 만들고 맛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 넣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독성 물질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니트로사민은 혈액-뇌 장벽을 통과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독소입니다. 즉, 직접 뇌세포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뇌 속으로 들어간 니트로사민은 강력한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킵니다. 이 스트레스는 뇌세포를 녹이고 신경 전달을 방해하며 기억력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매일 아침 먹는 햄 한 조각. 그것이 20년 동안 당신의 뇌세포를 꾸준히 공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 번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은 치매를 막기 위해 가공육을 가장 먼저 식단에서 제거합니다. 치매는 오늘의 식습관이 만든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40대, 50대 때 매일 먹던 음식의 결과가 20년 뒤 70대의 뇌로 나타납니다. 오늘 먹은 음식이 내일의 기억력을 만든다. 이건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의학적 사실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막고 액상과당은 뇌를 굶기며 가공육은 뇌세포를 직접 파괴합니다. 이 세 가지는 뇌의 세 가지 생명줄, 혈류, 에너지, 신경을 한꺼번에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말합니다. 이 세 가지를 끊는 순간 뇌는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뇌를 지키는 대체 습관. 나레이션. 그렇다면 무엇으로 바꿔야 할까요? 트랜스 지방 대신 올리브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하세요. 이 지방은 뇌혈관을 깨끗하게 지킵니다. 액상과당 음료 대신 물, 보리차, 무가당 녹차를 마세요. 당분 없이도 충분히 상쾌합니다. 가공육 대신 삶은 달걀, 닭가슴살, 콩 단백질을 선택하세요. 이 단백질들은 뇌세포 회복을 돕습니다. 하루 한 끼라도 바꾸면 당신의 뇌는 다시 살아납니다. 뇌세포는 한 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지만 손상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그 시작은 당신의 식탁 위에서 이뤄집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의 뇌는 당신이 먹는 것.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머리가 나쁘다.
요즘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지? 그건 머리가 나쁜 게 아니라 뇌가 지쳐 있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단맛에 길들여진 뇌, 지방에 막힌 혈관, 독소로 공격받는 세포들. 이 모든 건 식탁에서 시작된 전쟁의 흔적입니다. 오늘 단 한 가지라도 바꾸세요. 단 한 잔이라도 끊으세요. 단 한 조각이라도 줄이세요. 그 한 번의 선택이 10년 뒤에 당신의 기억을 지켜줄 것입니다. 당신의 뇌는 매일 식탁 위에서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무엇을 끊을 것인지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 트랜스지방, 액상과당, 가공육. 이 세 가지를 버리면 당신의 뇌는 다시 젊어집니다.